고전의 지혜를 현대의 삶으로 연결하는 채널, 한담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러분은 혹시 과거의 성공 방식을 붙잡고 지금의 시대 변화를 외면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옛날에는 이게 통했는데 라며 변화를 거부하는 순간 당신의 경쟁력은 멈춰버립니다. 오늘은 고착화된 습관과 사고방식의 위험성에 대한 가장 강력한 경고입니다. 바로 수주대토. 이 성어는 변화하지 않고 요행만 바라는 자들의 비극을 증명합니다. 지식 및 유래 심화, 한비자의 날카로운 비판, 수주대토, 한자를 풀어봅시다. 지킬 수, 그루터기 주, 기다릴 대, 토끼 토, 곧 그루터기를 지키면서 토끼를 기다린다는 뜻입니다. 과거의 우연한 행운에 기대어 노력 없이 요행만 바라는 어리석음을 비유합니다. 배경 심화, 법가의 현실주의. 이 이야기는 중국 춘추전국 시대의 사상가 한비자의 저서 한비자에 실려 있습니다. 한비자는 법가 사상을 대표하며 시대에 맞지 않는 낡은 방식을 고집하는 사람들을 비판하기 위해 이 우화를 사용했습니다. 농부의 우연한 행운. 옛날 송나라의 한 농부가 밭을 갈고 있었습니다. 그때 풀밭에서 갑자기 토끼 한 마리가 튀어나오더니 미처 피하지 못하고 밭 가운데 박혀있던 나무 그루터기에 머리를 들이받고 그 자리에서 죽었습니다. 농부는 노력 없이 얻은 이 큰 행운에 매우 기뻐하며 토끼를 잡았습니다. 이렇게 쉽게 큰 고기를 얻을 수 있구나. 이 우연한 일은 농부의 사고방식을 완전히 바꾸어 놓았습니다. 어리석은 반복. 농부는 이후 쟁기와 호미를 버리고 매일 그 그루터기 옆에 쪼그리고 앉아 토끼가 다시 나타나 부딪히기만을 기다렸습니다. 밭일은 당연히 하지 않았습니다. 농부가 하루 종일 기다려도 토끼는 다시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밭은 황폐해졌고 토끼를 기다리던 농부는 마을 사람들의 웃음거리가 되었습니다. 한비자의 경고. 한비자는 이 농부의 어리석음을 당시 옛 성인들의 방식만 고집하던 위정자들에게 빗대어 비판했습니다. 시대는 이미 변했는데 과거의 낡은 법과 방식을 고집하는 것은 그루터기를 지키며 토끼를 기다리는 것과 같다. 수주대토는 변화하는 환경을 직시하지 않고 과거의 성공 패턴에 갇혀 사는 모든 이들에게 주는 시대적 경고입니다. 현대적 해석 및 심화 적용, 변화를 거부하는 조직과 개인. 수주대토의 지혜는 초변화의 시대인 현대 사회에서 더욱 날카로운 경고로 다가옵니다. 첫째, 대박 경험의 덕. 농부가 그루터기를 지킨 이유는 단 한 번의 큰 성공 경험 때문입니다. 회사나 개인도 과거의 히트 상품이나 성공 방식에 갇혀 현실에 새로운 밭일을 하지 않습니다. 특히 디지털 혁신이 필요한 조직에서 우리는 예전에도 잘해왔으니 버티면 된다는 태도는 수주대토의 전형적인 모습입니다. 토끼는 당신의 그루터기가 아닌 새로운 시장으로 도망쳤습니다. 둘째, 운에 기대는 습관의 위험성. 농부는 자신의 노력 대신 운에 의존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는 곧 자기 효능감을 떨어뜨리고 주도적인 삶을 포기하게 만듭니다. 수주대토는 우리에게 행운은 우연의 산물이지만 성과는 노력의 필연적 산물임을 상기시켜줍니다. 운을 기다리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노력의 근육은 약해집니다. 셋째, 고착화된 사고방식의 위험성. 한비자가 비판했듯 변화된 시대에는 변화된 법과 방식이 필요합니다. 과거의 성공 공식을 진리로 굳게 믿고 새로운 지식 습득이나 도전을 거부하는 순간 그 사람은 멈춘 시계가 됩니다. 수주대토는 변화는 고통스럽지만 변화를 거부하는 것은 훨씬 더 고통스럽다는 현대적 진리를 가르쳐줍니다. 실천 가이드, 수주대토에서 벗어나는 삼 단계. 과거의 그루터기에서 벗어나 미래를 주도하는 삼 단계 실천 전략입니다. 일 단계, 나만의 그루터기 확인. 당신이 예전 방식이라고 믿고 고집하는 습관, 기술, 사고방식 세 가지를 솔직하게 적어보세요. 예, 문서 작업, 관계 맺는 법, 마케팅 방식 등. 이 단계 바딜 루틴 설정. 토끼가 오지 않을 것을 인정하고 그루터기 옆에서 기다리던 시간을 새로운 밭일에 할애하는 루틴을 만드세요. 예, 매일 새로운 트렌드 삼십 분 학습, 새로운 기술 한 시간 연습. 삼 단계 결과 대신 행동 기록. 토끼가 왔는지에 집중하지 말고 오늘 내가 새로운 밭일을 했는지에만 초점을 맞춰 기록하세요. 행동의 변화만이 사고방식의 변화를 가져옵니다. 당신이 경험한 수주대토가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오늘의 한담, 수주대토였습니다. 세상은 쉴 새 없이 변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성공이 영원하리라는 보장은 없습니다. 그루터기에서 일어나 새로운 밭을 갈 때 비로소 지속적인 성공이 찾아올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고전의 지혜로 당신의 인생을 단단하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는 다음 이야기를 푸는데 큰 힘이 됩니다. 채널 한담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세요.